탁, 탁, 탁.
아이고. 오. 야, 씨. 또, 또. 오케이. 아, 자존심 상해. 야, 너 원래 어디 출신이냐?
어디? 김천, 김천.
김천이요.
서울 올라온 지 오래됐어?
광명시청부터 있었으니까 그냥 뭐.
그때부터 김천 안 내려가고?
솔직히 김천 대학교 때부터 안 가죠.
<laughs>
화이팅! 어.
안 돼, 허리 나가, 우리 그런 거 쓰면. 안 나야지.
네, 두 번째 경기 이용대 선수와 김용현 선수와
신태용 선수와 윤세훈 선수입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우리 커플이네. 아, 네.
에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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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네. 어.
들어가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어이.
어.
아웃.
빙고.
파울!
파울!
아.
오케이! 오케이!
하이!
긴장 된다니까.
세훈이 형 지금 어땠어?
리시브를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어.
긴장한 게 보여. 좋아, 좋아, 좋아.
뭐야, 긴장해서 그런 거야.
긴장해서 일부러 그렇게 친 거야.
일부러 한 겁니다, 일부러.
이렇게 쳐버리는데?
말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하!
에이! 쏘리.
나이스.
방금 이제 스매싱 초구 처리한 용현이 형의 리시브 미스가 아니었나.
헐. 오케이.
하하하!
태용아, 이 분위기가 어쩔 수 없어.
순식간에 사 대 일. 무겁, 무겁게 느껴지는구나. 하!
홈그라운드가 문제.
긴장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긴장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알지? 긴장될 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더 긴장된다 이제.
좋아, 좋아. 좋아.
어휴.
어.
함성인지 탄성인지는 다 몰라요.
거의 거의 우겨 넣는 뭐지 이게?
하이. 아! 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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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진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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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이제 얘랑 진짜 시키지 말아줘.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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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그 모션 드론만 하려고 하잖아.
아, 그냥 때려. 미안해, 미안해.
선수가 여유가 있어서.
아.
아.
소!
까비, 까비.
소!
까비, 까비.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이. 화이팅. 어. 아, 아우. 오케이. 아, 아우. 오케이.
어이씨, 화이팅 왜, 씨, 헷갈리게 하나.
아.
에.
오케이!
하!
오케이!
하!
오, 미안.
아, 뭐야, 씨. 뭐야, 씨. 어. 에.
이용대 선수한테 때리면 손해가 뭐야?
아, 뭐야, 씨. 뭐야, 씨. 어.
나 왜 그러지?
아!
신태용, 신태용 선배님 오늘 첫 출연인 거죠?
네네.
그럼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laughs> 무조건.
화이팅! 집중!
와, 씨. 와, 씨. 와, 씨.
방금 인사하신 거죠?
야, 머리 보고 때리지 마.
뭐야? 같은 전남 지역에.
셔틀. 화이팅! 하!
하! 아, 예.
헤이!
아우! 호! 오! 아우! 아빠 호우! 아우! 아빠 아빠 호우!
샷!
왜 난 팔팔을 응원하고 싶지?
아, 아니.
오케이. 하! 오케이. 하! 하! 콜을 빨리 해줘야지 심판.
어, 우리 둘 다 움직였잖아, 같이.
원장님이랑 콜이 무슨?
랠리 이어진 줄 알았어.
아. 에이.
아. 아 뭐야 씨.
아, 시원하네.
뭐든지 다 해낸다.
오른쪽에 오는 스매싱 있잖아요. 이런 수비, 예, 이런 수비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겨드랑이 쪽, 이쪽, 이쪽. 동호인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쪽 어떻게 치는지, 어떻게 치는지.
저 이쪽이 제일 어려운.
원더플레이 때만 가능한 스트로크야. 야. 아.
에이.
와 나와.
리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리턴을 편하게 해놔야 서비스 받기가 편하거든요.
맞아요. 그때 해보니까 진짜 리턴이 완전 사이드까지 치고
뒤로 밀려나가지고.
아, 있네. 아. 아, 있네. 아.
야,
아웃인 줄 알았는데.
공이 한 번씩 너무 짧아, 너무 짧아.
네네.
악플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아, 그건 좀 마음이 아프긴 해요. 예.
사람을 달걀 찢어놓더라고. <laughs>
재밌게 배드민턴 코치님 하고 계시다고 <laughs> 지금.
아, 아우! 나, 나, 나.
좋게 근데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좋은
쭉! 쭉! 야우! 우!
저거 어제 성민이한테 하던 건데.
아, 끝난 줄 알았어. 미안. 미안해.
매치 매치.
아, 아 오늘 재밌네 배드민턴. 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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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아, 하! 아, 아, 아이.
그만해.
야!
그만해. 이거 다 죽어 진짜. 안 다 떨어진다고.
왜 이렇게 잘 받아?
아! 태훈이 형, 우리 다시 내려가야 돼요.
아! 저러면 차 타고 올라가다가 종아리 쥐나면.
왜?
아웃 아웃 아웃.
아, 야, 동호인은 이만큼 맞으면 아웃이야.
아, 이거 아웃이야.
야, 선수도 이만큼 맞으면 인이라고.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인데 힘들어서 아웃이라 말을 못하고 있지.
와. 와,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잘 받는다. 와. 오케이, 오케이.
헤이.
좋다.
와, 운동해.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호! 하이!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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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은데?
어떤 작전이 있어야지 조금이라도.
그냥 용현이만 몰빵하라고. 용현이 벽이니까 그냥 용현이한테만.
그래, 나한테 와, 나한테.
이기는 건
드론만 속지 말고.
저번에 이용대 선수 얘기했던 것처럼 단식 선수를 공략해야 되지 않나.
제가 없을 때 그런 얘기를 했군요. 저를 공략하라고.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오! 오! 됐어. 오! 야! 오! 됐어. 오! 야!
가자!
나이스, 나이스.
손을 뻗고 있는데 롱 서비스가 바로.
초반 좋고요.
야, 근데 잘 받는다. 와,
아,
아, 세게 때렸는데. 야,
때려, 씨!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자세가 안 잡혀.
얘가 매뉴얼대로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혼나는 거거든요.
어? 왜 이렇게 세게 들어가지?
어.
원래 이유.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다시. 아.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나다!
아, 아!
우선 구석에 오는데.
나, 나, 나.
나오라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서 일단 구 대 영까지 가보자.
아! 오케이!
네.
자체 걸리면 안 돼, 알지?
오케이.
롱 보고.
오, 롱 보고. 하지만 모르지?
아!
자, 봐주지 마, 일단.
한 개, 괜찮, 한 개. 붙이고. 아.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아.
야, 터치 왔다. 이제 느낌 왔어. 느낌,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아. 다시.
느낌 왔어.
에이.
집중해, 집중해.
아!
많이 서운한 표정.
아, 이번에 진짜 십오 대 영 각이었는데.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선수에서 누우면 되지.
경직되면 안 돼, 경직되면.
아.
오! 오케이!
오,
오! 오! 오케이!
오,
아무리 싱글 선수여도 확실히
왜냐면 단식 뛸 땐, 단식을 뛸 때는 내가 치고 저쪽까지 다 뛰어야 되는데 복식할 때는 내가 치고 저거 안 뛰어도 되니까 여기 더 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세게 때릴 수 있는 것 같아요.
화이팅!
와, 저렇게 때리고 앞으로 안 돌아도 되거든요.
야, 일 점 줘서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한 번씩은 당하고 간다는 저 기술이.
아, 다시.
이제 살살, 오케이.
<laughs> 아, 난 긴장이 나는.
미리 들어온 거 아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네.
미리 들어온 거 아니까.
아, 천천히, 천천히. 어, 힘 빼고.
에.
아,
에.
미들?
야, 아무리 때려도 안 돼.
그쵸, 왜 뒤로 가죠? 방향이 잘못됐어요. 아, 나주 친구.
아,
형이 형이 서른 보다 형님이세요.
나,
나주 형님. 나주 형님 지금 용대 형이랑 치고 싶은 거 아닐까.
나가.
<laughs>
이거는 좀 무리지 않았나?
야, 이거 편집해줘.
인간미까지
편집해줘. 이거 편집해주세요. 아, 이 백스매시.
제대로 날아가신 걸로.
아, 이 백핸드 스매싱 안 먹네. 아, 손 아파. 아, 근데 잘 받는다. 오케이, 좋았어.
에.
더 세게 때린다.
아,
오씨, 뭐야?
아, 자존심 상해.
오. 헤이!
좋아, 좋아, 좋아. 하!
Good shot!
아, 수비가 안 되네.
Good shot!
볼까?
아, 화이팅. 아, 아, 야.
어, 잘했다. 와.
나이스.
아, 랠리 진짜 빠르다.
세훈이 형 이겼어.
잘하신다.
네, 잘해.
처음 봤어.
기록이 진짜 오래됐어.
어때, 괜찮았어, 세훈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았어. 에이.
아. 아까 아까 먹었던 김밥이 올라오네.
미안해.
까비 까비 까비.
세훈이 형 힘들죠?
좋아, 좋아.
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멋있는 거해.
아이고.
내가 가려서 탁, 탁, 탁. 탁, 탁, 탁.
아이고.
술을 다섯 개를 그린다고 했었는데.
나는 다섯 개를 그려.
어!
바퀴선.
이거 진짜
아이고.
들어오는 거 보고 민 거죠.
화이팅! 화이팅!
라켓 면을 보고 있어야 돼. 승인아, 라켓 면을 보고 있어. 어디다 치는지. 알지? 딱 보고 있는 거야. 아, 이리로 치는구나. 어, 기다리면 돼.
좋아, 좋아, 화이팅!
아이.
아.
이 시야가 확실히 넓은 거예요. 공도 잘 치는.
맞아요.
아웃!
와.
오케이! 아! 아웃!
와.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내 거다.
일, 이, 삼
어.
다시 살려서 리턴을 잘하는 잘하는 손에
오!
살짝 잘못 맞았거든요.
오! 빗 맞았어, 빗 맞았어.
빗 맞았어, 그래. 빗 맞아서.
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똑같아. 이 점, 이 점. 아!
아이.
오! 아! 와! 오케이!
아,
서 있는 적이 때리는 거예요.
나주 형님이 지금 용대 형이랑 합을 너무 많이 맞춰보고 싶어.
움직이는 그렇죠.
야!
하나만 때리면 찬스가 나요.
아! 아싸! 아싸! 아! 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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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두 번째 경기 저희가 완승을 했습니다. 그렇죠? 쳐 발라줬죠, 저희가. 그래서. 맞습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제가 괜찮나? <laughs> 네, 농담이고, 아, 오늘 이렇게 또 우리와 요넥스 팀, 또 이용대 선수와 김용현 선수랑 경기해봤는데 어땠습니까?
영상으로서는 봤을 때는 좀 해볼만 하겠다 했는데 막상 실전에서 하니까 빡 붙더라고요.
음. 아, 아, 똑바꾸다?
네.
너무 안 봐줬다?
네.
서운하다?
네.
<laughs> 친구가 전화하니까 이 정도 때려준 거야.
서운해요.
그 전편 안 봤어요? 나한테 전화하는 사람들은 제가 다 묵사발을 내버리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열심히 해줘야지. 이렇게 볼발, 볼 스피드를 느껴보는 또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네.
아니, 아무튼 즐거운 경기였다?
네. 네.
재밌었습니까?
엄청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아, 좋습니다. 네, 우리 신태용 코치님.
네.
아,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 아, 나는 네.
아,
오늘 같은 경기가 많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되게 어, 서비스 놓고 일구하고 정말 스매시 우리가 때리는데도 정말 끝까지 받으려고 준비하는 자세 보고 와, 정말 어, 배드민턴 인으로서 된 사람이다.
아.
<laughs> 제가 열심히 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오늘 경기
아, 일단 다시 한번 배드민턴을 하면서 벽을 느꼈고요. 아, 그리고 또 여전히 레전드는 레전드다. 네, 더 열심히 해야겠다. 즐겁게 너무 재밌게 쳤습니다.
어.
<laughs> 이게 아, 너무 긴장이 돼서 지금도.
아, 처음에 긴장 좀 많이
아, 카메라 앞에만 서면 긴장이 너무 돼요.
아, 그래.
네.
그래서 처음이 잘했고 김용현 선수.
어, 맞아요.
저야 뭐 이용대 선수님이 이렇게 파트너로 하는데 오늘 그리고 스매싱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상하게.
어땠습니까?
<laughs> 오늘 이렇게 맞춰줘가지고 스매싱을 세게 때릴 수 있지 않았나. 네, 오늘 즐거운 게임이었어.
네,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되게 재밌었어요. 왜냐면 어, 셔틀콕이 떨어질 때까지 받는 모습을 보고 와, 정말 어, 배드민턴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네, 정말 진짜 진심으로 대하는구나 라는 그런 게임이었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저도 너무나 정말 즐겁게 경기를 했습니다. <laughs> 자, 네, 두 번째 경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자, 엠투 셔틀콕이랑 태권도 구독,
좋아요.
자, 알림 설정까지.
홀짝까지 딸랑딸랑딸랑.
<laughs>
삼 대 영.
너무 들려버렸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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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당연한 거야. 가, 가, 가. 호박했어.